쇼핑 어떻게 하세요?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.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스물네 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할인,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넉넉한 핏, 시원하고 편안한 여름 원피스, 허리 꼬임과 A라인 디자인으로 날씬해 보이는 효과까지 지금 바로 이만 칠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아뗄릭 스트라이프 셔츠형 원피스, 빅사이즈도 걱정 없이 시원한 스트라이프 패턴의 편안한 핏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하게. 삼 위입니다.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오스틱니 빅사이즈 원피스 일 플러스 일 특가, 날씬해 보이는 브이넥, 편안한 가오리핏, 시원한 롱 A라인 스커트까지 무려 육십사 퍼센트 할인된 이만 삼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이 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넉넉한 핏과 체형 커버는 기본, 부담없는 가격에 세련됨까지 더한 미디 원피스. 지금 바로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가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빅사이즈 여성분들을 위한 고급스러운 라운드 긴팔 원피스가 놀라운 가격으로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삼만 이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루즈핏으로 편안하고 플레어 롱스커트 디자인으로 여성스러움을